You want me that you love me, and so.
백화점으로 한번 가야 되는데 백화점이 어딨지?
백화점 저 저 저 샵이 되게 많은 데가 백화점 아니야? 누가 봐도 누가 봐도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저기가 많아 보이는데?
몰라, 아는 게. 한번 가보자.
그래.
갔다가 큰일 나는 거 아니지?
에이, 위험할 것 같으면 돌 던져줄게.
<laughs> 나도 돌 있어. 근데 이뽀야, 우리 여기 서버 들어오고 나서 계속 한 곳만 돌고 있는 거 아니야?
너 궁금해. 그러니까 저 쇼핑 저기 가보자.
오케이 오케이. 어 저기 무슨 건물 같은 거 엄청 많은데 이뽀야?
가보자.
뭔가 사람이 지은 건물처럼 보이지는 않는데? 원래 풍차가 저렇게 달려있나? 야 근데 저기 맵 이름이 아무리 봐도 이뽀야 약탈자 야영지, 저기 가면 약탈자들이 있지 않을까?
응. 그런가?
이거 우리 전문가를 한번 불러서 우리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야 될 것 같아.
전문가가 누가 있어?
우리 빼고 다 전문가야.
<laughs>
<laughs> 지금 이 서버에서 가장 바보 두 명이 지금 여기 있어.
아니야! 야, 나 배고파!
이거 먹을 거 어떻게 뿌리지?
나 호박 있어.
모르겠다.
다 먹었어.
나도 옥수수 먹었어.
잘했어. 우리 먹을 걸 구하면서 원시 부족 마냥 쫓아다니자 그냥. 우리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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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우우우우. <laughs> 야 이거 들고 가봐.
<laughs>
이거 들고 가봐. 진짜 멋있어. 우우우. <laughs> 어, 야.
오, 오, 오. 버섯, 버섯. 먹는 거, 먹는 거, 먹는 거 중요하다.
<laughs> 우리 친구 찾아서 우리 알아야 된다.
어.
우우.
이거 봐. 이거 부시면 스크랩 나올걸?
아 진짜?
어.
해철물 나왔어. 반바지. 야 나 바지 입었다 이뽀야. 우우우우우.
<laughs> 내가 티셔츠 좀 줄게, 자.
<laughs> 우우 옷이당. 우.
<laughs>
어때 패션 리더 패션 리더. <laughs> 야 이제 안 춥당. <laughs>
난 춥당.
어 그러면 너도 입어랑.
<laughs> 난 옷 없당. <laughs>
너가 입어랑. <laughs> 이제 안 춥당.
이제 안 춥당. <laughs>
<laughs> 가장. 이뽀야 이뽀야.
어?
우리 이제 고기 썰 수 있어.
오! 너 이제 돌칼 만들었네? 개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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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뒤에!
어. 어.
죽여라! 죽여라! 죽여라!
어, 잡아, 잡았당, 잡았당.
주... 오, 오, 죽였다! 죽였다! 어떻게 먹냐, 근데?
모른당, 모른당. 어, 때리면, 때리면 고기 나온당.
어떻게 먹냐, 죽였. 때려, 때려! 아, 미친 새끼 또 왔다, 또 왔다!
어, 또 왔다.
또 죽여, 또 죽여!
일로 와랑, 일로 와랑, 내 고기. 도망갔당.
쫄보, 우리가 이겼다.
칼짱 셌당.
<laughs>
<laughs> 우리 이제 어디 가야 되냐?
모른다.
여기, 여기 백화점이 있다고 했는데 백화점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우리 백화점 무시하고 지나쳤다.
저 백화점 저거 아니당. 아무리 봐도. 맵을 보장. 잠깐만. 공지를 보면 있지 않을까?
왜 자꾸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laughs>
모르겠당. 이렇게 돼버렸당.
우리 바보당.
엠 구에 있다는데?
엠 구가 어디? M 하얀 데다.
어 저기 있당. 엠 구.
우리 엠 구가?
야 저기 가면 사람들 많이 있지 않을까?
어. 어, 엠 구가 뭐 하는 데야 근데?
저기가 백화점이당. 백화점. 도박장도 있당.
그럼 가보자.
가보장 가보장. 근데 도박이 뭐냐?
너 어딨냐?
나 버섯 캐고 있는데. 어, 내 친구 이뻐 어디 갔당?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
이뻐 어딨냐? 나 마이크 키고 있으니까 내 소리 들리냐?
어. <laughs> 찾았다!
들리냐? 야, 이거 편하다. <laughs>
이제 길 잃어버리면 소리 지르면 되겠다.
어, 마이크 키고 하면 된다. 이거 팀하는 법을 몰라서 이렇게 됐다.
만나는 사람한테 일단 물어보자.
맞당 맞당. 진짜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우리 팀하기 진짜 싫겠다.
말이 심하다. 우리 바보 아니다.
그 맞다. 나 바보 아니다.
<laughs> 어?
근데 이뽀야, 자꾸 지나가다 대마 섬유가 보이는데 이거 잡혀가냐?
어? 팔자. 우리 너 돈 벌자.
어? 여기 이 세계관에 경찰 없냐?
없을 돈?
그래도 나 안 주울래.
왜?
버섯만 주워서 우리 버섯 장사하자. 이거 송이다 송이.
우리 옥수수 키워서 옥수수 장수하자.
근데 호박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아무리 봐도.
그래도 옥수수 키워서 옥수수 장수하자.
그래 그래, 너가 하고 싶으면 해야지.
그래, 우리 찻길에서 옥수수 잔뜩 들고서 옥수수 팔자.
그거 <laughs> 옛날 뻥튀기 장소 아니냐?
<laughs> 군고구마 세 개 삼천 원.
<laughs> 사이요. 오, 저기 뭔가 큰 건물 하나 있다. 근데 저건 백화점 아니다.
저거 아니다. 우린 백화점 갈 거야.
오, 거의 다 와간당.
저건가?
저거 아니다. 저거 남산이당. 너 남산 처음 보는구나?
남산이 뭐냐?
남쪽에 있는 산이야.
오, 너 똑똑하다.
<laughs> 구몬의 땅.
<laughs> 어, 그거 돈 많은 애들만 하는 건데.
어, 어, 곰이다, 곰이다. 왼쪽에 곰이다.
<laughs> 곰은 못 이긴다. 곰은 사람을 찢는다.
곰은 사람을 씹어. 어, 그거 북극곰이당. <laughs>
<laughs> 여기 북극 아니니까 괜찮나?
여기 남극곰이당.
너 똑똑하다. 역시 구몬.
어, 저기 누구 집 있당.
집 있다. 누구 집이냐?
어, 문 열려있당. 어, 예, 화살 있다, 화살 있다, 화살 있다, 화살 있다, 화살 있다.
어, 무섭다, 무섭다.
어, 쏜다, 우리 쏜다, 우리 쏜다, 우리 쏜다.
안녕하세요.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어,
어, 뭐야, 핑맨이다, 핑맨이다, 핑맨이다.
부투스키타쿠요.
어, 외국인이다, 외국인.
외국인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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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국인이다.
외국인 처음 본다, 처음 본다.
무스키타스쿠야. 부스타키부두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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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디야.
이거 뭐냐?
우리, 우리, 치, 우리 친구다.
이 와꾸게 바다야.
이거, 이거 때려야 된다고.
아!
너 방금, 방금
말라마!
친구다, 우리.
욕해요. 방금 욕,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어, 어, 이 사람이 아, 때린다.
야, 야, 밥 줄게, 밥 줄게.
오!
먹어.
어, 이거, 이거 말고기, 말고기, 말고기 먹어랑, 먹어랑.
말고기 처음 본다. 와!
너 먼저 먹어라.
어!
고기란 게 여기 존재할 줄 몰랐던.
외국인.
근데 등에 칼도 있네. 엑스칼리버 뭐.
이거 돌칼이다.
이거, 이거 주웠당.
엑스칼리버야? 어, 이거 <laughs> 설마 혹시 이거 바닥에 꽂혀 있는 거 주웠니?
주웠당. 이거 무섭지. 어, 모르겠다.
모른다.
보다가 이 킴 막 누르면 맞다.
그거 내 칼 같네.
저 사람한테 물어보자. 이거 팀 어떻게 하냐?
모른다.
<laughs>
야! 외국인! 외국인 말이 없다.
자기 부르는 줄 모른당.
모른다.
그니까 따로 소통하나 보당.
바보다.
우리 소외됐당.
야,
응.
어?
하이. 야, 여기 내가 집주인이 아니야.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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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나 문지기야.
저거 이응 시읒 이응이 무슨 뜻이냐?
<clears throat>
이거 원숭이.
어, 닮았다!
여기 들어가면
어, 원숭이인 줄 알았다.
닮았다!
웃기기.
닮았다!
닮았다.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안 닮았다, 안, 닮, 안 닮았다, 안 닮았다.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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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아!
내, 내 친구 어디 갔냐? 어, 내 친구 왜 이렇게 됐냐? 얘 길 모른다.
무빙 무빙 하길래 잘 피할 줄 알았지.
얘 길 모른다.
<laughs> 아, 됐다.
아, 너무 대놓고 머리에다 꽂아버린 거 아니냐?
아, 아니 무빙 무빙 이지랄 하길래 참을 수가 없었어.
너 좀 참아보지 그랬냐? 이거 내 친구 어떡하냐?
아, 아, 씨, 이거 어디야 얘 어디 어디가 <laughs> 찾을 수 있어 이거.
팀도 아직 못했는데. 야, 너 어딨냐?
아, 맞다.
나 여기 어딘지
아! 아, 씨발 늑대 만났어! 아, 또 죽었다.
너 어딨냐? 너 어딨냐? 너 어딨냐?
아, 아, 또 죽었다.
어딨냐?
<laughs> 생각해보니까 우리 물어보는 건 어찌 된 거예요?
나 혼자 못, 못 물어보겠다.
아,
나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야.
<laughs>
운영자님, 근데 이게 이렇게 죽여도 되는 거예요?
아,
무고한 원시부족이 희생됐는데? 답이 없으시네.
저 운영자 아니에요.
너 초대하면 돼.
저 유저예요. <laughs> 네.
아, 진짜요? 아, 죄송해요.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름이 안 보여서 이름 어케봐요.
어, 알았어. 그,
Alt로 D 돌아봐요. Alt로.
알트.
어, 그거 들고 얘기하지 말아줘. 무섭다.
아항! 꼭 가까이 가야 보이는 거예요, 이거?
네, 가까이 가야죠.
이거 그 마구간 있으면.
아.
어, 이뻐 왔다. 어, 이뻐 왔다.
안녕하세요. 어떻게 내려요, 이거?
퀘스트 봐.
아니!
그러니까 깝치지 마 이 새끼야.
아니, 왜 무고한 원시부족을 죽이냐고 앞에서 물어보기만 했는데.
감사. 네가 이 새끼야 쏴보라는 식으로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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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랄 했잖아.
근데 내 태... <laughs> 그거, 그거 했다고 대가리를 쏴버리면 어떡하냐고.
너 만약에 내가 못 맞췄으면 못 맞췄죠 비응신 비응신 이거 했을 거 아니야 이 새끼야.
<laughs> 아니죠? 아, 또 쏠라!
또 해봐 이 새끼야. 또 해봐.
또 쏠라! 와, 또 쏠라 그래! 여기 있어 와! 아! <laughs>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어구 예뻐.
칭찬도 해줄게요.
나 잘했지?
많이 예뻐해주세요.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이뻐 유튜브.